자, 지수 로그의 활용, 지수 로그의 활용 중에서 요런 게 있어요. 문제 풀다 보면, 자, 요거 한번 볼게. 2배 되는데 4시간 걸린다. 2배가 되는데 4시간 걸린다. 자, A라는 게 있어. 자, 여기 그냥 요거 보는 거야. 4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A가 뭐 예를 들어서 박테리아라고 합시다. 박테리아. 번식한다. 그러면 요 A가 4시간 지나면 뭐가 되겠어? 2A가 되죠. 2배가 되니까. 그러니까 2배 되는데 4시간 걸리는 거야. 그럼 A가 박테리아가 이제 2시간이, 4시간이 지났어. 그럼 2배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다시 여기서 그럼 이렇게 해서 8시간이다. 8시간 지나면 뭐가 되겠어?
2의
몇 배가 돼? 2배가 아니고 2배에 다시 몇 배야?
2배,
2배니까 몇 배가 되겠어? 4배가 된다. 됐어요? 4배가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뭘 생각하고 있냐면, 그럼 3시간이다. A가 3시간 걸리면 얼마냐? 2A입니다. 그게 2의 4분의 3 이렇게 됩니다.
2의 4분,
자, 봐. X시간 지난 후에는 2배 되는데 4시간 걸리면 X시간 후는 2의 뭐가 되냐면 4분의 X라고 합니다. 자, 여기 X에다 4를 넣어봐. 그럼 얼마가 돼? X에다 4를 넣으면 2가 되지.
1이, 2, 네,
그러니까 4시간 지나면 2배가 된다 이 말이야. 2배. X에 8을 넣으면
4,
4가 되지. 그럼 8시간 후잖아. X가 시간이니까. 그러면 4배가 되는 거 맞죠? 근데 여기서 뭘 하냐면, 그럼 2시, 이 4의 배수 단위가 아니고 3시간, 5시간 그건 어떡하냐 이 말이죠. 그거는 이렇게 두면 돼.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요게 이론이야. 첫 번째. 자, 그럼 뭐가? A배 되는데 H시간 걸리면 X시간 후는 몇 배냐 이렇게. 그러면 A배 2, 2배 2, 4, 4분의 X시간 X. 됐어요? 그러면 A의 H분의 X배가 된다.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내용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거기 예제 3번이 있는데 예제 3번 한번 볼게요. 예제 3번 내용이 뭐냐면, 자, 화석이 어떤 생물의 생명을 선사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뭐 반감기라는 게 있어. 우리가 뭐 방사능이라든가 뭐 이런 거 보면 반감기가 있는데, 뭐 원소 14C 이렇게 돼 있죠. 뭐 이런 거 말고 어떤 원소가 있는데 그런 뜻이야. 어떤 원소가 있어. 어떤 원소가 있는데 요게 반감기 그랬어. 반감기가 몇 배로 주는 걸 반감기라 그래. 양이 뭐로 준다? 반으로 주는 게 반감기야. 그럼 몇 배가 되냐면 2분의 1배 되죠. 2분의 1배라는 뜻입니다. 반감기는. 그리고 우리가 방사능 같은 게 다 없어진다. 방사능 주기가 반감기로 표현한다고 그러면 몇만 년 걸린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우리가.
그러면 2분의 1배 된다. 2분의 1배 되는데 여기서 뭐냐면 결국 반감기는 2분의 1배야. 2분의 1배 되는데 그게 뭐냐면 10의 4제곱년. 10의 4제곱년 걸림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어떤 양이 반으로 주는데 10의 4제곱년이 걸린다 그런 뜻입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X시간 후는 몇 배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다 놓으면 되죠. A배 되는데 2분의 1배 되는데 반감기 2분의 1배 되는데 10의 4제곱년 걸린다. 그러면 요게 뭐냐면 위에 걸로 보면 요게 위에 걸로 보면 A가 되고, 그죠? 요게 뭐가 됩니까? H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X시간 후에는 뭐가 되겠어요? 2분의 1에 이렇게 되겠죠. 2분의 1에 뭐? 10의 4제곱분의 만년 걸린다. 10의 4제곱분의 X 이렇게 적으면 된다. 됐어요? 그러면 A가 X시간이 지난 후에는 결국 얼마큼 되냐? 2분의 1에 10의 4제곱분의 XA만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요 A를 뭐로 보냐면 처음 양으로 보는 거죠. 처음 양이 이만큼 있어. 그러면 계속 준다 이 말이야. 계속 줄어서 X시간 후에는 이렇게 된다. X시간이 아니고 뭐야? X연이죠, 여기. 맞니? 시간이 아니고 연. 여긴 단위가 시간이 아니고 연입니다. 연. X년 후에. X년 후에는 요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됐어요? 내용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그런데 X시간이 지난 후에 양이 이만큼인데 이 양이 처음 양의 16%다. 즉 X시간 후에는 처음 양이 뭐냐면 처음 양의 뭐가 돼? 16% 였다. 됐습니까? 처음 양의 16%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X시간이 지난 후에 이 양이 처음 양의 얼마? 16%니까 처음 양이 A인데 16%라는 거는 100분의 얼마야? 16 아니야 이렇게? 또는 0.16 맞아 틀려? 맞죠? 그러면 같다. 그럴 때 요 뭘 구하시오? 요 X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양의 16%가 되려면 X 몇 년이 흘러야 됩니까? 라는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식을 이 등식을 풀어서 해결한다. 요 등식을 푸는 거야. 어이구, 뭘 문제. 됐어요? 요 등식을 결국 풀어서 X를 보다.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문자가 어디에 있어?
지수에 있죠. 지수에 있으니까 이건 무슨 방정식으로 보는 거야? 지수 방정식으로 본다. 그 얘기야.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복잡하니까 이걸 잠시 n으로 바꿉니다. 즉 10의 4제곱분의 x를 n이라고 바꾸고 난 다음에 식을 세워서 풀면 어떻다? 좀 뭐하다? 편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 뭐가 되냐? 2분의 1에 n이 되겠죠. N은 100분의 뭐가 돼? 100분의 16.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됩니까? 0.16 이렇게 보면 되겠죠? 100분의 16 해도 0, 100분의 16 할게요. 자, 100분의 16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뭐야? N을 구해서 여기 넣고 그 다음에 x를 구하는 거다. 그럼 이건 무슨 방정식이야? 지수 방정식. 지수 방정식의 기본형이 구하고자 하는 문자가 지수에 있는데 밑이 통일이 안 됩니다. 뭐가 안 돼? 밑이 통일이 안 돼. 자, 밑이 통일이 안 되면 뭐 하라 그랬지? 기억나? 밑이 통일 안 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어? 밑이 통일 안 되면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양변에 뭘 취해? 로그를 취한다. 로그를 취하는데 무슨 로그를 취하냐? 상용 로그를 취한다. 상용 로그. 밑이 뭐인 로그? 10인 로그. 됐어요? 그러면 요 n을 밑으로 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내릴 수 있죠. 내려서 문제를 해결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식을 정리해 볼게요. 자, n이죠? 자, 풉니다. N 내려오고, 그 다음 로그 2분의 1은 뭡니까? 로그 2분의 1은 로그 2n 마이너스 1제곱이죠. 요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로그 2입니다. 맞아요? 그러면 요걸 뭐 하냐? 마이너스 로그 2로 바꿀 수가 있죠. N이 내려오고 로그 2분의 1은 마이너스 로그이다. 맞니? 자, 그 다음에 는 그랬습니다. 자, 로그 16. 맞아요? 빼기 로그 얼마야?
100,
100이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 16은 2의 몇 제곱이야?
4,
2의 4제곱이니까 4 앞으로 내려올 수 있고, 요건 얼마죠?
2,
2입니다. 자, 한번 더 적어볼까? 마이너스 로그 2 하고 곱하기 n이죠. 이렇게 돼 있어요. 앞으로 적었어. 자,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요거는 2가 내려옵니다. 4가 내려오죠. 그럼 4하고 로그 얼마가 돼?
2,
2가 되죠. 2가 되고. 그 다음에 빼기 뭐가 됩니까? 2 이렇게 풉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하는 거야? 여기서 n을 구하는 거죠. 뭐로 한다? 마이너스 로그 2로 얘를 뭐 한다? 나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근하면 요 값이 문제에 있습니다. 로그 2 값이 문제에 있어요. 0. 뭐가 된다? 0.3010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야 돼. 귀찮지만. 여기 4를 곱하고 2를 빼고 마이너스 해가지고 나눗셈. 이것은 여러분들이 정리합니다. 분모 분자에 만 곱하면 되나? 분모 분자에 만 곱해가지고 소수점 없애고 문제 풀면 돼. 예, 그까지는 제가 설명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뭐가 냐면 2.64가 나옵니다. 됐어요? 그럼 n이 얼마야? 2.64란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건 x죠. 그럼 여기서 x를 뭐로 놨냐, n을 뭐로 놨냐면 10의 4제곱분의 x로 놓은 거죠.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n자리에, x, n자리에 뭘 집어넣어? 2.64를 넣죠. 그러면 요거 대신에 뭘 집어넣어? 2.64를 넣어. 그럼 x는 2.64 n 집어넣고 양변에 뭐야? 10의 4제곱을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0 4개 곱하니까 x는 뭐가 돼? 26400. 그럼 뭐가 돼? 26,400년이 되겠죠. 400년 후에는 처음 양의 뭐가 된다? 16%가 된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를 풀 때는 요거 보여? 요 내용을 기억하고 요 식을 세워서 방정식을 세운다. 문제를 풀 때 일반적으로 방정식이 주어지는 게 있고 안 주어지는 게 있어. 그러니까 주어지지 않으면 저렇게 식을 만들어 풀어야 됩니다.